네, 반갑습니다. 이번 종목은 초록뱀 미디어입니다. 이건 조금 아쉽습니다. 이제 수익권에 계속 유지를 하였었지만 매도를 하지 않고 조금 더 욕심을 내서 지켜보려고 했었던 저에게 조금 다소 좀 아쉬운 모습도 있었지만 그래도 한 번 더 다음 주에 좋은 자리가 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좀 더 조정을 준다면 밑에서 다시 한 번 더 이제 조금 더 비중을 좀 늘려보고 대응을 할 생각인 종목이고요. 일단 거래가 틱톡 뉴스가 나오면서 거래가 터졌던 시점을 기준으로 계속해서 저항대도 유지가 되면서 당연히 지지라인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차익 물량들도 나오면서 지수가 또 동일하게 빠졌죠. 오늘 1시, 2시부터 1시 50분인가요? 기억이 안 나네요. 1시부터 지수가 좀 빠지면서 물량이 좀 내려왔지만 그래도 거래량이 그렇게 당일 거래량의 음봉이 좀 많다라는 것도 조금 걱정은 좀 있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기대감이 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김수현과 차승원인가요? 네, 차승원의 이번 주 토요일 내일부터 OTT 드라마 이제 어느 날이라는 게 방영이 된다고 하네요. 아직까지는 뭐 예고편의 조회수가 그렇게 많은 드라마는 아니지만 조금 긍정적으로 조회수가 조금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김수현이라는 배우를 통해서 좋은 시청률이 나오게 된다면 네, 한 번 더 재료를 통해서 뭐 말도 안 되긴 하지만 그런 재료를 통해서도 주가를 올릴 수도 있다라는 점도 기억하셨으면 좋겠고 지수의 하락에 따라서 조정도 있었다라는 점, 그렇기 때문에 지수가 회복이 된다면 그래도 3800까지는 꾸준하게 올려두지 않을까 생각도 갖고 있습니다. 이 주식이라는 것은 항상 이런 식으로 파동이 있는 것처럼요. 만약에 우리가 또 모르는 이제 이틀 연속으로서 오늘 외국인이 떨어지는 곳에서 잡았지만 만약에 이제 상승하는 구간대에서 내일도 월요일장에도 잡아준다면 충분히 네, 4,000원 이상대는 다시 한 번 더 올려주고 새로운 시세를 열어줬으면 좋겠습니다. 뭐 제2의 비덴트 다날처럼 가진 않더라도 이제 최근에 잡았던 분들 또는 틱톡에 대한 재료를 통해서 매수를 잡았던 분들이 올려준다면 네, 다 같이 함께 좋은 수익 나고 고점에서는 근데 그런 건 있습니다. 초록뱀 미디어는 올려주는 거는 개인이 올려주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절대 돌파 매매에 대해서 욕심내서 잡아가지 마시면 않았으면 좋겠고요. 지금 보면은 231선, 이게 231선인데요. 231선을 기준으로 두고 위아래 변동폭이 조금 강하게 있습니다. 이거를 돌파하는 시점에서는 접근을 하되 네, 떨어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손절 대응도 분명히 단타 하시는 분들은 준비를 하셔야 되고요. 조금 수익 목적으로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예 조금 조정을 왔을 때 네, 조금 더 떨어졌을 때 물량을 잡아서 이렇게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고점에서 좀 움직일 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항상 네, 이 231선에서 이제 변동이 좀 있었던 구간대에서 대응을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일단 수급 자체는 오늘 이런 식으로 마감이 되었고요. 네, 다음 주에 잘 되는 모습을 통해서 좋은 영상으로 이제 같이 함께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초록뱀 미디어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단톡방 같이 오셔서 뭐 대화 나누시고 좋은 정보 있으면 같이 공유하면서 잘 대응을 했으면 좋겠네요. 네, 이렇게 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네, 일단 이번 연도도 뭐 실적도 좋고 뭐 여러 가지 재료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한번 기대해 보면서 이번 주말 NFT 관련해서도 좋은 얘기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